문경에 있는 고모산성에 왔습니다. 어, 신현리 고분군은 좌측으로 가라고 돼 있고요. 어, 석현성이, 예, 고모산성하고 석현성이 뒤에 있고, 고모산성은 신라때 산성입니다. 좌측으로 가면은 신현리 고분군이 나오고요. 어, 우측으로 가면은 석현성, 고모산성 이렇게 되겠습니다. 어, 한번 저희는 어, 고모산성과 석현성 있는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 고모산성은 그 신라가 어, 고구려가 남침하는 것을 막기 위해 가지고 어, 신라 때 에, 진평왕 때 이 산성을 조성했다고 알고 있습니다. 신라 초기에 이 산성을 에, 만들고 어, 고구려가 남침하는 것을 에, 막기도 하고 어, 북쪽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이 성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한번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우, 물이 굉장히, 아, 아, 장마 뒤에 비가 온 뒤라서 물이 굉장히 많고요. 물이 굉장히 맑고 좋습니다. 어, 매미 소리가 어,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어, 여름이 이제 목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고요. 여름이 어, 어, 오늘 칠월 칠일이니까 양력으로 칠월 칠일인데 어, 지금 한참 더운 날씨인 것 같습니다. 누가 쌓아놨는지 이렇게 돌탑도 보이고요. 영남대로 옛길은 오른쪽으로 가고요. 고모산성은 왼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.
영남문이라고 되어 있는 어, 고모산성으로 들어가는 큰 문이 있고요. 아, 그 문을 어, 이 성곽이 이렇게 싸고 있습니다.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성황당이 있습니다. 어, 금줄이 저렇게 잘 놓여져 있고요. 성황당입니다. 굴뚝 고개입니다.